아침에 나로 하여금 주의 인자한 말씀을 듣게 하소서. 말씀과 함께 하루를 여시는 큐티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오늘은 사월 십육일 금요일 상쾌한 안동의 아침입니다. 오늘 함께 묵상하실 본문은 출애굽기 육 장 십사 절에서 칠 장 칠 절 말씀입니다. 저는 오늘 제목을 인내할 줄 아는 신실한 장로로 정해봅니다. 오늘 요절 말씀은 사 절에 바로가 너희의 말을 듣지 아니할 터인즉 내가 내 손을 애굽에 뻗쳐 여러 큰 심판을 내리고 내 군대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낼지라. 오늘 본문 말씀을 요약해보면 모세와 아론과 이스라엘의 장로들은 하나님께서 단번에 애굽의 바로 왕을 복종시켜 주실 것으로 여겼지만 하나님은 많은 재앙을 통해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보이신 뒤 인도하여 내실 것을 말씀하십니다. 하나님의 출애굽 계획은 점진적으로 진행되지만 완성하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이십니다. 나의 기도와 비전이 속히 이루어지지 않고 앞이 캄캄할 때도 끝까지 기다리며 인내할 줄 아는 신실한 장로가 되기를 간구하는 오늘 주신 말씀 때문에 내 영이 새 힘을 얻는 상쾌한 안동의 아침입니다. 오늘 하루도 말씀과 함께 승리합시다. 감사합니다.